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목이 좀 잠겼는데 끊고 다시 가는데 일단 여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가격표에 보시면은 스마트 어, 옵션 구분으로 본다면 구분으로 나오는 어, 스마트 기본 트림이죠. 스마트 트림에 전방 추돌 방지 보조, 전방 충, 충돌 경고 요 두 가지가 있는데 요 두 가지가 지금 여기 영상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차가 가다가 앞에 차가 나타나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음, 상대 속도를 판단하여 충돌 위험 시 경고, 문 표시 또는 경고음 등이 위험을 운전자에게 알려주며 필요시에 브레이크를 작동시켜 피해를 줄여줍니다. 이렇게 보시면 차가 가다가 앞에 차량이 서 있거나 앞에 차가 있으면 이렇게 브레이크를 작동시켜 피해를 줄여줍니다. 그러니까 브레이크도 작동이 된다는 거예요. 얼마 전에 그 벤츠 차량이 서 있는 고속버스를 고속도로에서 고속버스가 서 있었는데 뭐 그게 본인은 쓸 줄 알았는데 매뉴얼상 쓰지 않는다라고 해가지고 사고가 나고 그걸로 인해서 이제 뭐 보상을 요구하고 이런 뉴스가 떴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일단 매뉴얼에는 정확하진 않지만 그걸로 인해서 이제 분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필요시 필요시 브레이크를 작동시켜 피해를 줄여줍니다. 그러니까 줄여줍니다지 무조건 잘 잡아준다는 아닌 걸로 봐서는 이게 이제 일정 부분 전방 주시를 항상 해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차, 차로 유지 보조인데요. 이렇게 가다가 가는 도중에 차선을 얘가 읽는 거죠. 그래서 차선을 그대로 유지해 준다는 건데, 그리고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운전하다 보면 한쪽으로 이렇게 쏠려요. 차가 이렇게 쏠리다가 그거를 얘가 핸들을 좀 잡아준다는 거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클러스터, 그러니까 계기판에 경고도 하고 스티어링 휠을 제어하여 안전하게 주행차로를 유지하도록 보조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다가 핸들을 조금 꺾을 수도 있어요. 사람이 일직선으로 안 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우측으로 쏠리면 얘가 스티어링 휠을 제어해서 안전하게 주행차로로 유지하도록 보조해준다고 합니다. 이거는 되게 좋은 거예요. 이게 어, 제 차에는 없는 기능인데 제 차는 유지 보조, 경고만 삐삐합니다. 얘가 이제 핸들로 드르륵 드르륵 이렇게 안전하게, 너 안전하게 운전해야지 이렇게 드르륵 드르륵 하고, 요거는 이제 엘카스라는 기능이기도 한데 요 부분은 상당히 좋은 거예요. 그리고 요 부분까지가 보시면은, 그리고 어, 운전자 주의 경고, 계속 이제 졸거나 이럴 때 차를 직진으로 계속 못할 때가 있을 거잖아요. 운전하다 보면. 그럴 때는 이제 쉬어라 막 경고 메시지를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이 빔 보조, 하이 빔 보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차를 가다가 하이 빔을 내가 켜놓고 있는 상태인데 다시 한번 보시죠. 하이 빔을 켜놓고 가다가 전방에 차가 와요. 상대 쪽에서. 그럼 자동으로 이렇게 줄여주는 거죠. 이거는 제 차에도 있습니다. 다행히도. 그리고 전방 차량 출발 알림.
차량이 가다가 뭐 서겠죠? 그런데 차량이 출발하지 않아. 그러면 전방 차량이 출발하였습니다 라고 경고를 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지금 보셨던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이 옵션이 기본 트림, 스마트 트림에서는 기본적으로 여기까지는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현대 스마트센스 일, 현대 스마트센스 일, 요 옵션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백만 원짜리 옵션이 뭐가 들어가 있냐면 하단으로 쭉 내리다 보면 센스 일이 여기까지예요. 한 번씩 읽어드리면, 아, 읽어드린다기보다는 그거 먼저 보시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옵션이 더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입니다. 총 일곱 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후측방, 후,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말 그대로 후측방에 차가 있으면 경고를 해서 못 가게 하는 겁니다. 사각지대 차량이나 후측방에서 고속으로 접근하는 차량이 감지하여 운전자의 경고 및 필요시에 앞바퀴 편 제동 제어를 통해 후측방 충돌을 방지를 보조합니다. 보이시죠? 요, 요 그대로입니다. 차선 변경을 하고 싶어. 어, 차가 오네? 그때 이제 앞바퀴 제 편제동 제어를 통해 후측방 충돌을 방지를 보조한다. 아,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브레이크도 좀 잡아주는 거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필요합니다. 사실은 운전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아, 이거 센서이 필요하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도 최근에 아, 이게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요 같은 경우는 주차 시에 필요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차가 나오는데 어, 차가 있다. 그러면 이제 브레이크를 제어하는 거죠. 브레이크를 제어, 제어하여 제어, 브레이크, 브레이크 제어를 통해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를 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계속 차량에 대한 옵션들은 상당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 smart cruise control stop and go인데요. 이 같은 경우는 주행 중에 차가 감속을 해요. 어, 섰어. 그것까지 또 동일하게 씁니다. 그리고 차가 출발하면 또 한번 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히 제 차에도 있긴 합니다. 근데 이제 완전히 섰을 때 출발할 때는 버튼 한번 눌러줘야 돼요. 그래서 전방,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전방 차량을 감지하여 스스로 가속과 감속을 하여 차량의 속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주고 차량 정체로 앞차 정차 시 정차하고 차량 출발 시 다시 거리를 유지하여 주행하는 장치입니다. 저는 제 차량에는 여기에서 완전히 섰을 때는 앞차가 출발하였으니 버튼을 조작하여 출발하여 주십시오 라고 멘트를 합니다. 근데 이거는 stop and go 포함이라고 포함이 되어 있, 이 표현이 되어 있는 걸로 봐서는 차량이 이렇게 섰을 때 앞차가 출발하면 자동으로 출발하는 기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고요. 이게 고속도로 주행이나 짧은 단거리 주행 혹은 차가 막히는 주행 시에 상당히 도움이 되는 운전이 되기 때문에 정말 발목이 많이 안 아파요. 그래서 이 옵션 제가 말씀드리는 최소한 못해도 기본 가솔린 차량을 사실 때 음, 이렇게 드려. 네, 가솔린 차량을 사실 때 모던 정도는 사셔야 이 스마트센스 센스 일 이거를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꼭 넣으셨, 넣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추천드려 봅니다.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입니다. 처음부터 보죠.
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고속도로 본선 주행 시 전방 차량과의 거리, 차선 정보, 내비게이션 정보를 이용하여 차량 속도를 제어는 물론 차로 유지를 보조해줍니다. 이거 최고죠. 속도도 제어해주고 차로를 유지 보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처음에 있던 옵션들이 기본으로 깔리고 이게 이제 고속도로에서 상당히 필요한 옵션입니다. 약간 운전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는 약간 반자동 주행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자동 주행에까지 많이 온 거죠. 보조, 주행 보조이긴 하지만 정말 많이 온 겁니다. 그래서 이 옵션을 넣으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입니다. 사람이 있을 때 이렇게, 어, 위험을 감지하여 운전자에게 경고하고 필요시에는 브레이크 제어를 통해 충돌 방지 보조해줍니다. 필요한 것 같아요. 이, 이런 것들은 안전을 위해서 필요한 것 같아요. 제가 아는 지인분께서는 이 비슷한 옵션이 팰리세이드에 있었대요. 그런데 뒤에 아이가 있었는데 브레이크를 잡아줘서 아이를 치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당연히 앞으로 나오는 차량들에는 무조건 필요한 옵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전하차 경고. 음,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를 감지해서 문을 열기, 열 때쯤에 예를 들어서 뭐 차가 휙 하고 오면은 클러스터로 경고 메시지를 띄우고 경고음을 울려 승객을 보호합니다. 당연히 필요한 옵션이라 생각합니다. 있으면 좋은 옵션이죠. 자, 마지막 처음부터 보죠. 네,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안전구간 곡선로라고 나와 있습니다. 음, 속도를 줄여주는구나. 어... <laughs> 아, 부럽다. 스마트 크루즈, 아, 예. 스마트 크루즈 작동 중 고속도로 그리고 도시 고속도로, 자동차 전용도로 내에 안전구간 진입 시 감속 제어를 통해 주행 편의를 제공합니다. 또한 곡선 구간 진입 시 감속 제어를 통해 주행 편의를 제공합니다. 아, 좋네요. 다시 한번 볼까요? 음, 지금 보셨죠? 이게 이 부분은 제 차도 돼요. 그러니까 내가 백이십 킬로미터로 맞춰서 크루즈 컨트롤을 맞춰서 갔는데 고속도로에서 예를 들어 백 킬로미터 그 단속이 있어요. 그러면 자동으로 속도를 줄입니다. 그러면 제 차는 구십구, 구십구 킬로미터로 이걸 지나가는 경우도 있고 백 킬로미터로 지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까지는 제 차랑 비슷한데 다음이죠. 커브 시 확 줄여버리나 봐요. 사십 킬로미터까지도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지금 현대 스마트 센스라는 이 옵션을 여러분들이 꼭 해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른 옵션들은 편의로 여러분들이 보시고 참고를 하셔서 아, 어떤 거 어떤 거 넣어야 되는, 넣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만 참고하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런데 이 현대 스마트 센스는 고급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이 센스를 안 넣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내가 이걸 안 쓰겠지? 아니요. 쓸 날이 옵니다. 이거는 저속에도 쓰고요. 고속에도 쓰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위해서는 무조건 필요한 옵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엘피아이 엔진, 엘피아이 모델의 경우에도 천팔백만 원부터에서는 이 옵션이 없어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천만 원 옵션, 스마트 옵션부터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차량을 사실 때 내가 어떤 옵션을, 어떤 옵션이 필요한지, 어떤 옵션이 필요하지 않은지에 대해서 고민해 보시는 건 맞지만, 어, 카 마스터 분들하고 상담을 했었을 때 이거에 대한 지식이 많이 있으신 분들 혹은 거의 대부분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나는, 저는 뭐 이렇게 이렇게 해요. 그렇지만 이게 차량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 안내한다라기보다는 이게 있으면 정말 편의를 위해서 정말 필요한 옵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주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상의를 하셔서 고민을 하시고 결정을 하시고 그런 다음에 어, 계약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옵션들을 편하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너무 편하게 사용하거든요. 이걸로 인해서 저는 장거리 운전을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많이 하는 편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반떼를 어떤 걸 보고 구매를 하시나요? 편의, 가격, 디자인, 그 모든 거 놓치지 마시고요. 기분 좋게 내가 원하는 옵션, 내가 원하는 디자인, 이왕 사는 새 차인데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충분히 넣고 구매를 하신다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왕 사시는 거 후회 없이 사십시오. 나중에 옵션을 추가하는 업체들도 있긴 하지만 그 비용이 배로 더 들더라고요. 해서 되도록이면 옵션은 많이 넣으셔서 내가 필요한 것들을 충분히 넣으셔서 정말 스마트한, 그리고 지금 시대에 맞는 그런 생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거나 혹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